이건 내가 뭐?
맞기 전에 빨리 잔 채워요.
네.
좀, 좀, 존말할 때 들으래.
그래, 존말할 때 들어.
잠깐만 들어.
잔. 성, 잔 채워.
자, 잔 좀 다 채워주세요.
네.
잔 없는 사람. 빨리 앉아봐, 빨리. 뒷방님 앉으세요.
빨리 해라.
아, 하세요, 하세요. 아, 됐어, 됐어.
자, 언니 마셔라 좀 이따 하고. 자, 집에 한번 좀 하고. 자, 오늘 이렇게 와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솔직히 이천십팔 년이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, 그렇죠?
네.
근데 오늘, 오늘 이, 시, 이 시간 이후로 나쁜 거 다 버리시고 좋은 것만 가져가시고 내 앞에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이잖아요. 그 사람들 사랑하면서 이천십팔 년 음악여행 쉼터의 송년회를 위하여!
위하여!
죄송합니다. 많이 씹혔어요. 죄송합니다. 뭐, 모두 건강하십시오.
반갑습니다. 이하여 손 손만 대고.
네. 자, 손.
잘 넘어가자, 여러분.
이제 그만 아프자.
우리 아프야.
자, 빅파님. 자, 그 다음에 회장님, 맹매회장님, 한 말씀 해주세요.
회장님.
아, 제가?
네.
아유, 뭘 말을 해.
회장님 얼른 빨리 가세요.
카페식님 했으면 됐지.
아니요, 아니요. 회장님 오시라잖아.
아유, 정말 반갑습니다. 저기, 저, 뭐, 수진님 계시고요. 오늘 너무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, 또 올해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 새해, 새해 황금주의 일이라고 그러네. 육십구 년 만에 온 황금주일이래요. 네, 새해 황금주의 때 행운 잡으시고요. 새해도 건강하시고, 가정의 행복, 행복이 늘 함께 하셔서 소원 성취 이루는 이천십구 년 기해년 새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. 기원 새해를 위하여! 위하여!
다 오시면 좀 이따가.
그것도 안 한다.
이쁘다고.
내가
누가 또 농담했어? 또 술 취했어?
나 이거 이쁘다잖아.
맹매 누나 빨리 세 잔 먹어야 이뻐지는데.
해필 또 이런 날 또 꺼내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그 먹는 거 보고 못 먹으면 제일 안타까워. 잘못한 내가 그럼 가서 갈비를 사가지고
아니 갈비 갈치는 갈비를 못 드셔.
저건 저거 씹어주면 되지.
그래갖고 죽 싸와서 줘.
몇 번이래 아들인지 딸인지.
누가 따뜻하게 밥 해달라 그래.
아니야, 딱 먹기 좋게끔 식었어. 뜨거우면 뜨거운 게 없고 차가워.
고단소님 많이
나 빨리
양주에서.